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서 이 다윗을 심판합니다. 오늘 나단 선지자의 비유가 참 독특한데요. 이 한 마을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았는데 이 가난한 사람은 이 암양 새끼 한 마리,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 이게 전부인 사람입니다. 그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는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딸처럼 아주 귀한 암양 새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부자에게 어떤 행인이 찾아왔어요. 나그네가 찾아오자 나그네를 대접해야 되는데 부자가 자기 집안에 있는 많은 것으로 대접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이 암양 새끼 한 마리를 잡아다가 부자를 대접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다윗이 분노하잖아요. 분노하고 그 사람은 정말 마땅히 죽을 사람이라, 죽을 자라, 이런 큰 죄를 범했다, 이렇게 말하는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이다, 이렇게 책망합니다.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부자는 다윗을 말하고요, 가난한 사람은 우리아를 말하죠. 그리고 이 다윗에게 찾아온 행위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정욕을 말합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정욕이죠. 다윗은 자기에게 찾아온 행인, 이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 자기 암, 양, 뭐 이런 가축들을 쓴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이죠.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유일한 이 암양 새끼, 이것을 취해다가 이 행인을 대접했다. 자기의 정욕을 만족시킨 것입니다. 이것을 나단이 비유로 다윗의 죄를 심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한다고 외치는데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의 심판의 메시지는 계속 계속 계속됩니다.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이 끔찍한 재앙을 또 당할 것이다. 이런 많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나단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은 달콤하고요. 그리고 죄의 유혹에 넘어가기는 쉽습니다. 죄는 얼마나 달콤합니까? 이 먹으라고 달콤하게 유혹하지만은 그것을 먹었을 경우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먹어서는 안 되는 것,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을 먹은 것이죠. 우리아의 아내를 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아 아내를 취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다윗의 죄가 크고 크고 넘칩니다. 다윗은 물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만은 이미 엎질러진 죄에 대해서 엄청난 혹독한 대가를 받습니다. 다윗의 가정에 찾아드는 그 심판의 무서운 칼은 엄청난 것이죠. 그 재앙은 끔찍한 것이죠. 이 밧세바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하나님께 맞은 매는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녀들 속에 일어나는 권력 투쟁도 말할 수 없고요. 이 다윗의 비참한 삶이 이제 계속해서 전개됩니다. 심판이 계속 전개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멀리해야 될 것입니다. 죄의 유혹은 너무 달콤하고, 그래서 우리가 죄가 늘 유혹하죠. 죄는 우리에게 오리만 가자, 다섯 걸음만 가자, 너도 말고 다섯 걸음만 같이 따라주라, 이렇게 유혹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죄와 함께 동행할 때 다섯 걸음만 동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가게 되는 것이죠. 한번 유혹에 빠지면은 걷잡을 수 없이 유혹에 빠지고 마는 것이 이 인간의 죄성입니다. 이 술, 술 권할 때 물론 크리스찬은 한 잔도 안 마셔야 되니까 율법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만 여러분, 너무 가혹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그 한 잔을 거절하는 것이 계속 따라오는 두 잔, 세 잔, 네 잔, 다섯 잔, 10잔으로 계속 나가는 것을 끊어버리는 첫 번째 걸음을 떼지 않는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이 한 번 먹지 않는다고 선포하면은 더 이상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직이든 어디든지 크리스찬한테 술을 마시라고 권할 때 그 첫 잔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딱 하나님 앞에서 양심을 걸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이게 딱 끊어버리는 것이죠. 이 한 잔을 거절하면 더 이상 유혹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한 잔 정도야 괜찮지 않을까? 한 잔을 받아 마셨어요. 그러면은 두 잔을 따라주고 세 잔을 따라주고 10잔을 따라주고 계속 따라주겠죠. 계속 데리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 술을 한 잔만 마시게 되면 계속 이 술자리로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시달리는 거예요. 이 죄의 유혹은 그러므로 우리가 첫 걸음부터 안 떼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이 첫 걸음부터 딱 잘라서 나는 술을 하지 않습니다. 딱 잘라서 거절한다면은 이 사람이 더 이상 이 죄의 유혹으로 술자리 때문에 시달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일상에서 벌어지는 죄의 유혹 앞에서 딱 처음부터 한 단칼에 우리가 거절하고 기도로서 막아서면 더 이상 우리를 죄가 끌고 가지 못합니다. 이것이 정말 복된 길입니다. 다윗의 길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다 전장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서 피해서 혼자 놀다가 또 제 얘기를 아니겠습니까? 또 유혹에 빠져서 밧세바를 취하고 또 유혹에 빠져서 우리아를 죽게 하고 계속해서 죄가 다윗을 끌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단 선지자를 하나님 보내서 이 다윗을 심판하죠. 다윗에게 불어닥친 심판의 이 매서운 칼날은 무서웠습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난 아이가 죽었고요. 죽임을 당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다윗 가정 안에 불어닥치는 살인과 재앙과 우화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발을 잘못 들여놨을 때 그 가정이 죄로 인해서 쑥대밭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술 한 잔 권할 때 거기에서 스톱해야 됩니다. 나는 술 마시지 않습니다.
딱 선언하면은 더 이상 우리가 술을 가지고 끌고 가지 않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술을 안 마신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아무도 술을 권하지 아니하고 아무도 술자리로 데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정받고 술로부터 자유하는 게 낫지, 한 잔 정도야 어떻겠는가 해서 술 한 잔 받아 마시면 두 잔 받아 마시고 세 잔 받아 마시고 계속 받아 마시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무엘하 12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웁니까? 우리는 죄의 유혹을 처음에 끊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걸음에 완전히 끊고 돌이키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순종의 걸음을 떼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다윗의 삶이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죄의 유혹을 끊어버리고 온전히 말씀과 성령을 따라서 순종의 걸음을 떼어가는 생명의 걸음을 걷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의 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죄는 유혹하지만 우리가 끊지 못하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받는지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삶 가운데 찾아오는 모든 죄의 유혹을 끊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 되게 하시고 걸음을 걷게 하시고 순종의 걸음을 걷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정가정마다 죄의 유혹을 다 끊어버리고 온전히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서 오늘도 생명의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